코로나십구로 인해 지난 이월부터 휴관을 한 세 곳의 성동구립 체육시설이 다음 달 일 일 일제히 재개관합니다. 휴관 기간 동안 수영장과 샤워장 등을 개보수한 만큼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시설을 이용할 수 있을 전망인데요. 다만 수영장은 아직 감염 우려가 크다는 판단에 따라 개장을 연기했습니다. 보도에 조성엽 기자입니다.
지난 일월 말부터 휴관을 한 성동구민종합체육센터입니다. 휴관 기간 동안 오억 오천만 원을 들여 수영장과 남녀 샤워장 시설을 개보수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 지어진 탓에 노후한 수영장 천정 섬유판을 교체했고 샤워장의 샤워기와 거울, 벽면 타일 등을 모두 새 것으로 바꿨습니다. 또 창고로 사용하던 건물을 터 기존의 영유아 교실을 확장했습니다. 센터는 이달 이십오일부터 접수를 받아 다음 달 일 일 수영 강좌를 제외한 모든 강좌를 재개합니다.
그 여과기를 전체를 새 거로 최신형으로 해서 여과기를 교체했습니다. 남녀 샤워장을 일체를 다 저희가 개보수를 해서 이용하시면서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정도로.
마장국민체육센터도 휴관 기간 동안 십억 원을 들여 수영장과 샤워장을 보수했습니다. 특히 수영장 내외벽이 내진 성능 평가에서 C등급을 받은 만큼 내진 보강 작업을 시행했습니다. 또 키오스크와 출입 시스템도 설치했습니다. 마장체육센터 역시 다음 달 일 일 수영장 이용을 제외한 헬스와 요가, 필라테스 등 스포츠 문화 강좌를 시작합니다. 성동구는 당초 수영장도 다음 달 개장할 예정이었지만 한 번에 백여 명이 동시에 이용하는 만큼 여전히 감염 우려가 크다고 판단해 일단 칠월 일일로 개장을 연기했습니다.
수영장 자체에서는 저희가 이제 어떤 수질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소독약을 사용할 수 있지만 직접적으로 예, 비말이 튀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은 조금 저희가 통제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연기하게 됐습니다.
구는 재개관 시 열화상 감지 카메라를 이용해 발열 체크를 하고 상시적으로 시설을 소독할 계획입니다. 또 성동구에서 처음으로 시행 중인 모바일 전자명부를 체육시설에 도입해 출입자를 관리할 예정이라 전했습니다. 센터 관계자들은 만약에 대비해 이용 고객들에게 예방수칙을 철저히 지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